찜닭보다 훨씬 더 간이 세서 밥 하나는 기가 막히게 털어버리는 밥도둑 중국식 닭조림 레시피 알려줄게. 시작! 먼저 식용유에 대파와 생강을 넣어준 다음 한입 크기로 자른 닭다리살을 튀겨줘.
집에서 튀김은 좀 힘들던데.
나는 영상 찍으려고 기름을 많이 썼는데 그냥 닭이 반만 잠기게끔 붓고 구워줘도 된단다. 그리고 닭이 노릇노릇하게 튀겨지면 닭을 건져서 다른 팬으로 옮겨줘.
남은 기름 처리가 문제네 이거.
무슨 소리니? 저 기름이 진짜 맛있는 기름이란다. 이제 닭다리살에 물, 미림, 해성간장.
보통 가정집에는 해성간장이라는 게 없을 텐데요.
그럼 맛간장을 쓰면 된단다. 굴소스, 노추, 설탕, 팔각을 넣은 다음 뚜껑을 덮고 약불로 40분을 끓여줄 거야. 그동안 맛소금으로 간을 한 감자를 튀겨서 감자튀김을 만들어줘.
저 기름에 계란볶음밥을 만들어도 맛있을 텐데.
1시간 뒤 국물이 쫄아들면 닭은 건져준 다음 남은 국물에 전분물은 넣고 끓여서 소스를 만들어줄 거야. 마지막으로 데친 청경채와 감자튀김을 함께 플레이팅 해준 다음 소스 뿌려주면 중국식 닭조림 끝! 뚝딱!